멀티페어링 기능이 탁월한 이 제품은 다양한 기기와의 원활한 연결이 가능하여 업무와 개인용 모두에 최적화된 키보드입니다. 특히 블루투스 5.1을 지원하여 빠르고 안정적인 무선 연결을 자랑하며 최대 3대2 스마트 기기와 동시에 연결할 수 있어 전환이 매우 간편합니다.
Artlist.io.
미니 사이즈와 귀여운 레트로 디자인으로 인테리어 효과도 뛰어나며 membrane 키 방식으로 타이핑감이 부드럽고 조용합니다. 사용자들은 디자인이 예쁘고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손색 없으며 빠른 기기 전환과 멀티페어링 기능에 대해 매우 만족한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배터리 충전식으로 편리하며 다양한 특수기능 키와 높이 조절 받침대, 스마트기기 거치대 내장으로 사용의 편리함이 극대화됩니다. 예약 구매 시 증정품까지 받아볼 수 있어 가성비도 뛰어나며 귀여운 스티커와 컬러 키캡이 포함되어 있어 개성 있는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 제품은 멀티페어링 키보드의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동시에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Artlist.io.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